반갑습니다. 빠돌군입니다. 오늘은 이사를 겨우 마치고 돌아온 가이드 영상, 전설의 드립 산화머니의 주인공 산화에 대한 가이드 영상이다. 우리의 산화, 필자가 개인적으로 가장 외모가 좋다고 평가하는 캐릭터인데 과연 어떤 식으로 굴려야 제 성능이 나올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자. 역시나 오늘도 공명회로를 알아보는 것부터 시작한다. 산화의 공명회로는 산화의 별명인 리듬게임을 만든 주원인으로 산화가 강공격을 길게 누를 시 지침이 이동하고 이 지침을 빛나는 곳에 맞추면 강화 강공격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이 강화 강공격은 각각 변주 스킬의 얼음가시, 공명 스킬의 얼음 기둥, 공명 해방의 얼음산을 만났을 때 얼음들을 폭발시키게 되며 이 데미지는 모두 공명 스킬 데미지로 계산된다. 그럼 여기서 아니 리듬게임 존나 에바인데 라고 생각할 사람들이 있겠지만 이 때문에 산화의 공명회로에는 투시라는 특수 메커니즘이 하나 더 들어가 있다. 이 투시는 총 이 층까지 쌓을 수 있으며 투시는 쌓일 때마다 지침의 판정 범위를 늘려준다. 자, 그럼 이 투시는 어떻게 얻느냐?
음.
투시는 각각 일반 공격 오타, 공명 스킬, 공명 해방, 변주 스킬을 사용했을 때 얻을 수 있으며 강화 강공격을 사용하고 나면 모든 투시가 소모된다. 자, 그러면 벌써 산화의 설명은 다 끝났다. 산화는 변주 스킬과 공명 스킬 그리고 공명 해방으로 얼음 장판을 깔고 이 장판들을 깔며 얻은 투시를 활용해 강화 강공격을 때려박아 적들에게 폭발딜을 넣어주고 빠지는 캐릭터라 볼 수 있다. 딱 봐도 사이클이 그렇게 길지 않아 보이지? 우리 띵봉이들이 짐작한 대로 산화의 사이클은 아무리 길어도 칠 초 사이에 끝난다. 그 말은 즉 빨리 나와서 빨리 나간다는 뜻이지. 따라서 산화의 포지션은 웬만해선 딜 서폿이나 혹은 반주와 에코 버프 전용 서포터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다. 엥, 그럼 메인딜 산화는 뭔가요? 라고 묻는다면 메인딜 산화는 낭만이자 로망, 산화가 정말 좋아서 미칠 것 같은 자들이 향하는 곳이니 굳이 심연을 들여다보려 하지 않는 것을 권장한다. 아, 물론 메인딜 산화는 앞으로 설명할 육성법에서 딜만 챙기면 되니 이를 참고하자. 자, 그럼 이제 산화의 사이클은 어떻게 되느냐?
음?
현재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앙코 산화 벨리나, 줄여서 앙산벨 조합을 기준으로 보여주자면 변주 스킬, 일반 공격 오타, 공명 스킬, 공명 해방, 강공 후 서폿 교체, 서폿의 협주, 산화의 에코 후 메인딜 교체, 메인딜의 딜타임, 이런 식으로 굴러간다. 물론 이 사이클이 앙산벨 조합에서만 쓸 수 있느냐? 그건 아니고 벨리나 같은 버프 전용 서포터가 있다면 어느 파티든 똑같이 굴러간다. 또한 산화의 일반 공격 오타는 고유 스킬과 일돌파의 버프를 받기 위함이기 때문에 산화가 사이클을 위해 빨리 나갔으면 하거나 혹은 서포 산화라면 일반 공격 오타를 굳이 쓰지 않고 그냥 넘어가도 된다.
게다가 여기서 하나 꿀팁을 주자면 산화의 강공격은 선입력이 가능한데 이 덕분에 산화는 강공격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공명 스킬을 쓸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강공격을 미리 눌러둔 상태에서 공명 스킬과 공명 해방을 연달아 사용해 그 즉시 delay 없이 캐릭터 교체가 가능하다는 뜻이다. 따라서 delay cancel까지 섞은 딜 사이클 속도를 보면 다음과 같다.
물러서세요. 저승으로 타락하라. 치유의 손길. 물러서세요. 에이, 등장! 않고 더는 못 참아.
아, 추가로 말할 게 있다면 delay cancel을 꼭 써보라고 말하긴 했는데 이건 피씨에서만 가능한 기술이기 때문에 모바일에선 불가능한 기술이라는 점을 참고하자. 자, 그럼 다음은 스킬 육성에 대해서 알아보자. 산화의 스킬은 공명회로, 공명해방, 공명스킬, 일반 공격 순으로 찍어주면 되며 버프 전용 서포 산화를 쓰겠다면 어차피 딜을 넣을 필요가 없으니 굳이 스킬을 안 찍어줘도 무방하다. 다음은 무기 추천에 대한 설명이다. 산화에게 추천되는 무기는 직검 서브딜러들의 희망이라고 볼 수 있는 행진의 서곡으로 공명 효율과 협주 에너지를 매우 쉽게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이클 굴리는 게 굉장히 편해진다.
Nice.
물론 이렇게만 말하면 행진의 서곡 쓰면 딜이 약하지 않음 이라고 말할 사람들이 있겠지.
Hmm.
만일 본인이 사이클 조절을 잘해서 딜을 더 우선시한다면 천년의 회류나 야귀의 신념을 챙겨주면 된다. 뭐 이번에 새로 나온 직검은 비추냐고? 당연히 장리의 전무인 만큼 산화에게도 쓸만하지만 장리한테 줄 무기를 굳이 산화에게 쥐어줘야만 할까? 설마 싶지만 너 십 연차로 무기를 두 개 먹은 거니? 자, 다음은 에코 추천에 대해서 알아보자. 산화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추천되는 에코는 백로를 필두로 한 구름 세트지만 딜러용으로 반디를 필두로 한 응결 세트를 채용하기도 한다. 헷갈릴 사람들을 위해 쉽게 요약하자면 산화는 딜서폿이니 메인딜에게 몰아주고 싶다 구름 세트, 그럼에도 나는 산화로 딜을 넣고 싶다 응결 세트라고 생각하면 쉽다. 아, 물론 서폿 산화는 고민할 것도 없이 구름 세트 쓰면 된다. 메인딜은 뭐 쓰냐고? 그거 진심으로 하는 말이니? 아무튼 에코의 주옵션은 다음과 같이 가면 되며 부옵션은 에이치피와 방어력, 일반 공격과 강공격을 제외하곤 전부 유효옵이다. 물론 크확, 크피, 공격력이 제일 좋은 옵션들이니 잊지 않도록 하자. 또한 서폿 산화는 삼 코어 옵션을 전부 공명 효율로 갈아 끼워주고 본인에게 사이클이 잘 굴러가는 만큼만 강화하면 된다. 그 말은 즉 대충 삼 코만 강화하고 나머진 버려도 된다는 뜻이겠지. 어차피 우리에게 필요한 건 산화의 버프뿐이니까. 자, 그럼 다음은 추천 돌파에 대해 알아보자. 산화에게 추천되는 돌파는 삼 돌과 오 돌 그리고 육 돌로 삼 돌과 오 돌은 산화의 딜량 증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육 돌은 산화의 supporting력을 굉장히 높게 올려준다. 개인적으로 육 돌을 찍으면 서브딜과 supporting도 어느 정도 되는 각해가 된다고 보기 때문에 만일 산화가 육 돌이라면 키우는 것을 고려해보자.
Hmm.
자, 이제 마지막으론 파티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자. 산화에게 추천되는 파티원은 일반 공격을 주로 사용하는 메인딜로 대표적으로 아까 사이클 설명 때 소개했던 낭코가 있겠다.
그 밖에도 카카루나 능양 같은 캐릭터도 있겠지만 얘네는 남캐니까 쓰고 싶은 사람들만 쓰도록 하자. 서포터엔 벨리나와 설지가 추천되며 만일 감심을 서포터로 키웠다면 감심을 넣어줘도 된다. 아, 물론 파티 조합은 본인이 쓰고 싶은 캐릭터가 가장 좋은 파티 조합이라고 생각하니 이 점을 꼭 참고하도록 하자. 필자도 산화는 회랑자랑 같이 쓰니까 말이야. 이상으로 산화의 가이드를 마치겠다. 좋은 버프도 있고 협주도 개빠른 우리의 개꿀잼 딜서포 산화, 만일 육돌인데 아직 키우지 않았다면 한 번쯤 키워보는 게 어떨까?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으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